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김건희 대통령, 윤석열 영부남. 네, 이런 얘기가 떠돈다라는 것 자체가 안타까운 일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재산 공개를 했는데 윤 대통령은 칠십칠억 원 신고를 했고 김건희 여사 명의가 칠십이억 원이다. 이런 얘기가 에, 보도가 됐습니다. 네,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에, 김건희 여사한테 잘못 보이면 나가야죠. 윤석열 영부남 소리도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 네, 이게 참 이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에, 그러면서 권력서열 일 위가 김건희 여사고 또 항간에서는 김건희 대통령, 윤석열 영부남, 네, 이런 소리도 한다. 네, 이렇게 에, 발언을 했습니다. 네, 권력 서열 일 위 김건희, 윤석열은 영부남. 네, 주간조선에서 이런 보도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게 참 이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가 없어요. 이런 얘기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. 네, 윤석열 정부 새 영빈관에 팔백칠십팔억 국민열세, 김건희 영빈관 옮길 거야, 과거 발언 재조명. 이 과거에 이제 이러한 기사들 논란이 굉장히 많이 됐죠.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영빈관 옮길 거야, 이 발언이, 이 녹취된 발언이 공개가 되면서 에, 난리가 났던 적이 있습니다. 이 부분도 에, 이 국민들이 다 기억하고 있죠. 네, 또 김건희 내가 권력 잡으면, 그러니까 이 내 남편이 권력 잡으면이 아니라 내가 권력 잡으면, 이런 에, 발언, 에, 이것이 이제 또 에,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죠. 네, 엠비씨 기자가 에, 김건희 내가 정권 잡으면, 네, 비판 언론 무사 못해. 네, 이 뉴시스에서 전하고 있습니다. 네, 집권하면 알아서 수사 등 아직 다 보도 못했다. 뭐 이런, 이런 얘기들. 네, 조국 가만 있었으면 구속 안 했다고 또 했다. 뭐 이런 얘기들. 네, 그래서 이제 김건희 여사가 검찰총장이었나, 에, 윤이 상의했다는 거 아닌가, 뭐 이런 의문이 드는 거죠. 네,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에, 사실상 에, 이런 의혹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내가 정권 잡으면, 네, 뭐 이런 내가 권력 잡으면, 네, 권력 잡으면이죠. 네, 이러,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는 에, 이 영빈관 상황도 그렇고 이번 안보실장 에, 사태에도 또 김건희 개입설이 흘러나오는 거죠. 이거 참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가 없어요.
그래서 권력 서열 일 위가 김건희고 윤석열은 영부남이다라는 얘기, 이게 참 웃지 못할 얘기입니다. 네, 그래서 국민들이 이 얘기를 들으면은 왠지 그냥 괜히 이렇게 공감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예, 권력 서열 일 위 김건희, 윤석열은 영부남이다 라는 얘기. 아, 이게 참 대한민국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모든 게 다 국민 혈세로 대통령실도 운영이 되고 있어요. 그리고 김건희 여사는 어, 우리 국민들이 선출한 적이 없습니다. 네, 본인도 조용한 내조를 하기로 국민 앞에서 약속을 했는데, 그런데 지금 보면은 계속 구설수에 오르는 것 이 자체가 큰 문제다. 갈수록 좀 상황이 심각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